금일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도체 제조업체의 강세로 증시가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투자자들은 연준의 금리 인하가 올해 주식시장을 견인한 업계에 지속적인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오천오백 선에 근접했고 엔비디아는 올해 기록적인 상승세를 이어가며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시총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투자자들은 미국 산업 생산이 증가했다는 혼재된 경제 데이터를 해석하는데 분주했습니다. 산업 생산은 공장 생산량 증가에 힘입어 상승했지만 소매 판매는 소폭 상승에 그쳤고 이전 달 수치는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연준 위원들은 금리 인하 전에 인플레이션 둔화에 대한 추가 증거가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아메리프라이즈의 앤서니 사글린베네는 투자자들은 낙관적인 시각을 유지해야 하지만 거시경제 상황과 기업이익, 소비자, 경제지표 등의 미묘한 변화가 현재 자산 가격에 완전히 반영되지 않았을 가능성을 인지해야 한다. 인디펜던트 어드바이저 얼라이언스의 크리스 자칼렐리는 소비자 없이는 이번 강세장이 멈출 것이므로 투자자들은 이번 보고서가 시사할 수 있는 것처럼 소비가 크게 둔화되지 않기를 바라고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오천사백구십 선에서 등락하며 올해 들어 서른한 번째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로젠블랏 증권의 애널리스트 한스 모세만이 엔비디아 목표 주가를 월스트리트 최고 수준인 이백 달러로 상향 조정한 후 엔비디아 주가는 상승했고 십 년물 국채금리는 칠 비피 하락한 사 점 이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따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기관 고객들이 이 주 연속 미국 주식, 특히 기술 및 소셜미디어 주식을 대량 매수했습니다. 별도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설문조사에 따르면 글로벌 투자자들은 기록적인 주식시장에서 계속해서 자금을 투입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머니마켓 펀드 자금 재분배 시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자산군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응답자의 삼십이 퍼센트가 미국 주식을 선택했고 십구 퍼센트는 글로벌 주식, 이십오 퍼센트는 국채를 매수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에이치피 엔터프라이즈, 엔비디아와 공동 개발한 에이아이 솔루션 출시, 애플, 차세대 비전 프로 개발 중단 카더라, 에이엠디, 에이엠디 데이터 해킹 카더라, 슈마컴, 액체 냉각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 증가로 시설 확장, 마이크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유에스 원 리스트의 추가 소식이 있었습니다.